앞으로는 모두 예를 갖추어야 한다.
예. 모두 예를 갖추도록 하여라. Yeah. Sometimes I cry 잠들어 밤이 그래. 왜 그래? 멈췄어. 마마마마마. 네. 시간 있나요? 시간이 장난쳐서 마주보면 눈 감고 싶. 자기 맘대로.
이렇게 바삐 출퇴, 출근하고 있, 바삐 출근하고 있는 모습을 보니 일하기가 싫네요. 아, 일하기 싫어. 출근하기 싫어. 고생이 많습니다. 돈 벌러 가는 사람들의 차들. 일하기 싫어! 음, 힘들어. 아니, 안 힘들어.
비벼도 돼? 갈비찜을 밥에 Wow.
Wow.
And wow. Let's go. 아, 추워. 맛있었다.
맛있었다.
아트샵 구경. Wow, so Korean, right?
이거 너무 귀여운데?
귀엽다. 와, 이거 너무 예쁘다. 옷비즈. 아, 나 지금 해리포터에 나올 것 같아.
이거 했어요, 봐봐요.
꼬질꼬질.
야, 근데 좀 귀여운데?
이거
그 셀카 몇 번 찍어.
하나에
이거 몇 번 찍어?
그냥
코가 왜 이렇게 빨개?
아까 코 커가지고 만져서 그런 거 아니야?
귀여운 거 많으네요. 어, 이거 너무 귀엽다. 이거 귀엽지?
어, 그거 귀엽다.
이거 문에 해놓는 그 마그넷으로 하는 그건가 봐.
뭐야? 귀여워.
이거 완전 집들 선물하기 너무 센스쟁이다. 약간 샤넬 까르, 까멜리아 브로치 <laughs> 코리안판. 너 타입이야? 내 타입은 아니야. <laughs> 이런 거 귀엽다.
그,
외국인 친구를 주면 좋아하겠다. 근데 난 없어, 친구.
귀엽다.
<laughs> 뭐?
이거 봐봐. 이거 뭐지?
중국 무슨 어?
옛날에 그,
이거 마치 런던 셰익스피어 저구 museum
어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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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떤 사람이 그렇게 얘기하고 갔었어.
Korean 버전.
그,
가게 너무 귀엽다. 너무 귀엽다. 오, 이 매트한 이것도 귀엽다. 역시 돈값 하는군.
너무 예뻐.
이것도 귀엽다. 근데 한 세트에 삼만 팔천 원이면 괜찮지 않냐? 어, 너무 귀여운데?
어, 나 사고 싶어. 어, 이것도 예쁘다. 어, 그니까.
어, 이거 예쁘다.
우리 엄마 사주면 진짜 좋아할 것 같은데.
이거 진짜 가죽이야? 한지 가죽?
너무 예쁘다.
예쁘다.
같은데.
かわいいですね. 아, 여기서 일본어를 썼.
태태.
예쁘다. 오, 실크야. 이거 갖고 싶어?
이거 촛대 아니야?
그거 술잔 아니야?
촛대인 것 같아.
어, 그렇네. 석조전을 보러 가볼까요? 네, 고고싱! 뿅! 사랑, 사랑, 사랑. 음, 너무 예쁘다. 이렇게 빌딩 숲에 이렇게 한국적인 게 이렇게 막 있는 거예요. 우리 조상님들이 보면 얼마나 뒤집어지시겠어요. 그쵸?
예.
예를 갖추어라. 예. 뭐라 써 있는 거지? 광문, 광월문, 광일문, 음, 광, 뭘까? 한국과 ubiquitous. Wow. 예를 갖추기로 하여라. 예.
<laughs> 브이로그.
제가 지금 이렇게 찍고 있어요, 여러분.
예.
예. <laughs> 짜증나.
얘를 갖춰라. 예.
우리 예를 갖추러 가자. 이 동물 닌자들. 동물 닌자들이래.
<gasps> 예를 갖추도록 하여라. 예. 你是中国人吗? 한국을 신기해하는 중국인. 내 친구, 我的朋友 is 中国人. 왜 못됐다 해? 중국인이라고 한 게 왜 못된 거야? 너의 사고야말로 못됐어. 더 플라자 케이크 맛있어요. 혹시 나 여기 한 번만 찍어줄 수 있어? 여기서? 모두 예 모두 예를 갖추도록 하여라. Yeah.
주의 일터 아궁이입니다.
내 일터 보고 가시네. 따뜻했어. 옛날에 저기서 불 지피고. 아, 저 건물도 멋있다. 색깔 없는 저 건물. 저 여기는 뭐야? 무도회장이야? 정관헌? 회전목마 있을 것 같지 않아? 우리의 회전목마 빙빙. 아, 손이 너무 시렵다. 제가 이 유튜브 이거 찍으려고 손이 지금 얼마나 빨간지 아세요? 이야, 예쁘다. 오, 진짜 무도회장 같아. 우와, 뭐야? 진짜 예쁘다. 이야, 예쁘다. 난 당신이 너무나 좋아서 여러 메라를 하네요.
잘하시네.
자꾸만 밟혀서 그냥 갈 수도 없네요.
난 당신이 너무나 좋아서 여러 메라를 하네요.
와, 여기 너무 이쁘다. 여기서 이제 팽이치기 하고. 왜 저래? 뒤주에 갇힐래? 여기 미술관일 텐데?
맞을걸?
저건가? 저 건물이다.
어.
맞아, 나 옛날에 여기 호크니전 보러 왔었어. 조선시대 사람들은 진짜 게으르면 굶어 죽었겠지? 와, 여기 밑에 들어가 보자. 뭔가 마법사가 된 느낌이야.
마법사가 된 느낌. 까치야, 안녕? 곧 설날이야. 곧 너의 날이란다.
귀여워.
Wow, this is Seoul. Wow. 진짜 머리 깨질 뻔했네.
다행이다.
어? 모던라이트. 계단 내려가서 왼쪽으로. 계단 내려가서 왼쪽. 오케이. 아니, 제가 여기에서 비치는 이 <laughs> 풍경이 예뻐서 찍고 있었는데요. 여기 앉아 계시는 분이 부담스러웠는지 떠나셨어요. 이렇게 안에 이렇게 이쁜 거 하는데, 네, 저도 보고 싶어요. 제발 나도 보게 해줘. 플리즈. 아니, 예쁘세요. 약간 아프리카 같기도 하고 막 모로코풍 뭐라 해야 되지? 이거 이거 보고 싶었어. 귀여워라. 아니 뭐야, 진짜 무서워.
아, 어때?
어?
귀엽네.
가오 잡네. <laughs> 아, 나 무서워. 우와. 얘 너무 귀엽지 않아? 포스터 같은 거? 어, 뭐야? 진짜 귀여워. 음. 음, 음, 신기하다. 응? 갑자기, 아, 이거? 언덕전 우리 있는데 내가 <laughs> 아까 아프리카냐고. 이 층에 영친왕 순종 고종.
마리코가 볼만해.
이제 여름에 와가지고 이런 거 돈 나오는 게 딱 시간이야.
와플. 고종이 즐겨 먹었다던. 블루베리 크림치즈를 즐겼대.
누가?
고종이. <laughs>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어. 너가 고종이라 생각해 존나 오래된 것 같지만 백 년도 안 됐어 우리.
이게 그 고종이 먹었던, 고종이 좋아하는 와플이래요.